영상을. 혹시 형님 영상 한 번만.
자, 시너지 대 관운장 3쿼터 23대 17로 시너지 리드 중.
신정현.
동훈이 2점. 권상이 어시, 관우 2점. 동훈이 어시, 대수 2점. 아이고야. 나이스 리! 석권이 리바운드. 석권이 어시, 권상이 2점. 대수 3점. 아, 까비. 나이스 리. 권상이 리바. 아, 정현이 3점.
장난 아닌데.
움직여줘, 움직여줘.
파울.
자, 14초.
14, 14.
안 불었어, 안 불었어. <laughs> 안 불었어.
강인장이 시너지 잡아줘야 되는데.
<laughs> 그러게.
아, 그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점수 차이가 점점 벌어진다.
시너지 너무 잘해. 아, 어휴.
아, 니네 졌지?
네, 저 졌어요. 강인장이 이겨줘야 돼.
빠름과 높이의 대결이네. 빠름과 높이. 꼬맸니?
아, 아니, 꾸몄어요. 아, 그냥 살짝 이게, 아, 괜찮아.
안 꼬맸어? 괜찮아?
힘만 좀 질 거야. 아, 우리 팀은 진짜 최대한 리바운드 믿고 하면 되는데. 아,
장난 아니야. 니네 이번 철원이뿐만 아니고 병문이, 준환이, 야, 씨, 니네 최강이야, 최강.
거의 뭐,
막 던져도 돼.
와, 그냥 계속 잡.
니네는. 상경이 거기 4점 슛 한 두세 개만 던지면 끝이 아니야, 거기서. 아이고, nice pass, nice pass.
안 맞어, 안 맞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어, 아이고야.
아이, 왜 그래.
<laughs> 아, 리바운드가 안 오네.
보지, 보지.
어, nice cut.
나간 거 아니야?
아웃, 아웃, 아웃.
아웃인데?
터치아웃, 터치아웃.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심판콜, 심판콜, 심판콜.
어차피 나갔어, 어차피 나갔어.
어, 심판콜, 심판콜. 아니야, VAR. 다 썼어, VAR 다 썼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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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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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강인장 오차가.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아이고, 까비.
아유, 까비. 아유.
아, 잘 잘랐어. 나이스 리.
성찬 파울.
20번. 어. 아, nice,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2분, 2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씨.
저는 파울이죠. 파울이야? 파울 안 했으면 교체했네.
자유투. Nice. Nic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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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6점 차, 6점 차.
자, 따라가고 있어, 따라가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야.
없어, 없어, 없어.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어? 역점, 역점. 강윤정 화이팅! 저는 다리 접어.
아.
아, 이거 아깝다.
까비. 잘하는데. 안 돼! 올라가야지. 아이고. 자, 시너지 대 관운장 35 대 31, 시너지 리드 3쿼터 종료.
와, 넉점 차.
야, 많이 따라왔다.
관우 화이팅! 관운장 이겨줘야 돼. 형, 이거.
이거 누구 해줘야 되는데?
저 영상 촬영 좀 부탁드려요.
영상 촬영 한 명 부탁드려요.
성찬아, 영상, 성찬아.
성찬아, 영상 좀 해줄래?
우리가 한 명이 없어서. 영상, 한 명이 없어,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왔지 지금?
네. 이제 실수만 하면 안 돼, 실수.
오케이, 오케이.
석점.
됐다, 됐다, 됐다.
아, 까비.
그래도 운동의 신경은 정말 대단하다.
오, 나이스. 어! 밟았어, 밟았어. 관우장이 잡아줘야 돼. 승선아.
응?
관우장이 시너지 잡아줘야 돼.
아, 그리고 형들은 우리 이기고.
그래야지.
강원장이 빠졌네?
그래야지 1-1-1.
<laughs>
아, 그 재밌지.
강원장이 빠졌네.
아, 형은 지금 우리 팀은 완전 이겼다고 생각하시네요, 지금.
아, 당연히 이겨야지.
<laughs> 마음 확산하네.
아니, 여기 힘을 쏟으라고. 우리한테 쏟지 말고.
<laughs>
<laughs> 진승이 형.
누구 파울이야, 이거? 누구 파울이에요?
조성이.
조성이. 아, 너무 싸게. 아유, 잡아, 잡아.
좋아!
아유, 이거.
백차!
<laughs>
자, 석점, 석점, 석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노카운트야?
노칸트, 노칸트, 노칸트.
노카운트지. 노카운트지.
노칸, 노칸, 노. 파울이야?
노카운트.
이승현 도.
형이
성철아, 너 김밥 어디 거야? 성철아, 김밥 고경민 김밥이야?
고봉민 거던데, 고봉민? 비싼 거야, 이거.
예, 고봉민.
비싼 거죠.
아, 그래요? 더 남았을걸요?
남은 거 네가 가져가야지.
아니, 드세요. 저 드세요. 남은 거 드세요.
아무나 하나 챙겨야지.
남을 거예요. 지금 한 두세 줄 남을 거예요.
다섯 줄이나 남았는데.
아, 다섯 줄? 안 먹은 사람들이 있나 보다.
고성이
두 개 남았어?
이따 김밥 안 드신 분들 한번 더 물어보고 챙겨가라 그러고 남을 거 무조건 남아.
됐다! 오! 석점!
완전 임진승
누가 넣었어? 오호, 진승이 형.
스틸
자, 4점, 4점, 4점!
오, 되게 하는데.
진짜 따라가는데 이거?
몰라, 몰라.
따라갔어, 와. 형, 한 번 더 줘!
그래서 무석이 형 터지는 거 끝인 거야. 사기죠.
파울, 파울, 파울!
파울이야, 파울, 파울.
아, 딱이었는데.
아, 파울 너무 안 불어.
아, 안 돼, 안 돼.
관우 형, 이거 좀 파울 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관우 형?
나이스!
누가 넣었어?
2점, 2점, 2점 차, 2점 차.
이거 40번, 40번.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원석?
안성우 많이 깠습니다.
와, 이런 경기가 이렇게 재밌어지네, 또. 아, 야, 이걸 따라오다니.
다 따라왔다. 와.
대단해.
관우 형도 없는데 따라왔어.
어있어, 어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링 맞았어.
와.
콩이
아, 찬스!
와, 아, 이거 들어갔어야 돼. 이거 들어갔어야 돼. 동점인데. 너무 아깝다. 짧다.
무섭고.
아, 쟤네 도대체 손이
오!
몇 개야 도대체.
오!
석권이가 안 맞아.
나이스 스틸!
야, 석권이가 안 맞아.
아, 뭐야. 이렇게.
어우, 각성했어, 각성했어. 석권이 각성했어. 갑자기 겁나 잘해.
관우 형 들어갔네.
승부수.
너무 커. 아이고, 아까워.
됐다. 와!
뭐야.
아, 남성욱이 많이 헤맨다.
이건 리바운드 아니지? 이건 4초인가?
체력이 다 했어.
이거 4초인가?
아, 링
아,
링 맞았어요.
맞았잖아. 링 맞았잖아.
링 마이너스가 14초지. 예, 14초.
돌아, 돌아, 돌아.
3점!
3점!
오, 까비, 까비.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야, 이제 그런 거 보지 마, 좀.
주석이 형 턴오버 하나 올려야지.
까비.
<laughs> 유일하게 턴오버 한 명.
아, 근데 트래블링을 사람들이 말해주니까 부르는 좀 그런 느낌이라 그런 건 그냥 넘어가지.
그거, 트래블링 이게 애매해.
어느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트래블링은.
아유, 아까비. 뭐, 좋다.
오, 성희. 와, 성희 했어. 아, 성희지. 와, 뭐야, 성희지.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대박, 대박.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대박. 8, 8, 8.
관우형 파울.
이거 지금 이거
야, 1분 남았는데 2점 차. 막 터집니다, 막 터져. 팀파울.
팀 파울 아닌데?
아, 아니야, 지금 3개, 3개, 예.
아,
이건 누구 파울이지?
관우형.
관우형 파울. 팀 파울 형.
조성이 파울.
조성이.
조성이 파울이야?
예.
노트 하나 갖고 와야겠다.
움직여, 많이 움직여야 돼.
아, 까비, 까비. 어이구, 어이구. 어. 2점 더 갔어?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왜, 파울이야, 뭐야?
파울, 파울.
파울이지. 부딪힌 것 같은데.
격해지고 있습니다.
몸으로 그냥 범칭해서 치는 거. 어깨로.
나 아까 진성이한테 눈 찔렸는데, 어씨, 못 찔렸다. 근데 또 3점 슛 하는 거, 또 3개짜리 했는데 안 들었어.
아까 저기 쓴 거야?
어. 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펌핑 한번 하고 딱 보는데 눈, 그래서 한번 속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턱 나갔는데 눈 찔렸더라. 맞나?
들어갔어.
누가 왔지?
좋았어요.
형 3 빨리 던져, 빨리. 빨리 던져.
아이고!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여기 들어갔으면 되는데.
누구 파울이야?
팀 파울.
누구 파울이에요?
4번 파울.
4번? 아, 성익이.
여기 들어갔어야 되는데.
성익이 파울 4개.
오! 야, 들어갔어.
형, 우리 파울.
파울 4개.
이거 다 끝나는데, 이거.
아, 까비.
아니, 형,
3점 던져, 3점. 3점 던져.
우리가 던져.
아이고. 아.
이랬다.
아. 아,
막판에 예전에 배수로 그래도. 역시.
5초, 5초.
3초, 4초. 3점. 45 대 40.